나 이거 샀는데 모르겠어. 효과 없는 것 같아. 저번 달에 구매했잖아. 한 달 전에. 아, 그냥 한 달 됐으면 아직 당연히 효과가 없죠. 그런 거야? 일 개월 사용 효과. 한두 달 써봐가지고는 진짜 절대 몰라요, 이런 탈모 제품은. 그래가지고 이제 세트로 판매를 하는데 이 사람도 그래서 세트로 샀어요. 그런 설명을 듣고 나는 한 달 쓰면 딱 느낌 알아. 나는 한 달 써보면 딱 느낌이 오는데 이거는 지금 느낌이 안 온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효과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. 이래요. 그냥 그런 경우는 진짜 진상으로 생각하진 않는데 이거를 이제 과격하게 야! 나 이거 한 달 썼는데 이거 효과도 없는 거.
구독.
개인적이긴 하지만 이 진짜 진상이 내가 이제 다른 분을 상담을 하고 있어요. 막 열심히 상담을 하는 중이었어. 막 이제 아 이건 이런 제품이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고객님 탈모가 어느 정도고 뭐 이런 이런 상태입니다 라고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아유 나 이거 샀는데 모르겠어, 효과 없는 것 같아 이래요. 그럼 내가 여태까지 상담했던 게 이 아줌마 이제 뭐 아줌마든 아저씨든 진단받다가 누구시지? 나 이거 샀잖아. 그러면 아 네 됐어요, 저는 가볼게요 하고 가버려. 그러고서 아저씨 아니 제가 봐드릴게요 하고 앉아보세요. 하고 언제 구매하셨죠? 나 그 저번 달에 구매했잖아. 한 달 전에. 아 그냥 한 달 됐으면 아직 당연히 효과가 없죠. 그런 거야?
구독.
아니 그래도 한 달 썼으면 뭐 좀 느껴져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한 달은 말도 안 되잖아. 사실 한 달 동안 뭐 이 머리가 얼만큼 자라겠어. 몇 개월 뿌린 게 이제 몇 개월 뒤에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지. 그럼 이러면서 기껏 막 이렇게 진단해주고 막 이렇게 판매하려고 했던 사람을 놓치고 이 아저씨는 사실 아 그래? 하고 그냥 알겠어 이제 열심히 써볼게 하고 그냥 가.
구독.
이런 것도 워낙 자주 겪었었던 거라 그냥 익숙해. 그리고 뭐 이거는 이제 또 별개인데 이 한 달 사용하고서 전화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. 한 달쯤 됐을 때 이제 전화를 많이 하는데 <laughs> 근데 전화가 진짜 막 새벽같이 와요. 일곱 시에 전화, 여덟 시에 전화 하는데 우리 막 백화점 마트, 저는 출근하는 시간이 열두 시였잖아요. 한 열 시쯤 일어나요. 근데 열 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일곱, 여덟 시에 전화 받고 깨는 거야. 이게 전화를 했잖아요. 그러고서 간단하게 뭐 끝내는 전화가 아니고 내가 지금 한 달째 어, 하루에 세 번씩 뭐 어떻게 하고 있고 뭐 어떻게 하고 있고 길어져 자꾸. 아 고객님 그게 아니고 이제 아직 한 달밖에 안 되셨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면서 저희가 다음에 들어갈 때 또 진단해 드릴 테니까 또 계속 사용해 보셔라. 아 근데 또 샴푸는 또 뭐 <laughs> 아, 길어져.
구독.
잠이 다 깨요. 차라리 나는 이제 그 서비스직 하는 사람들 전부 다 거의 대부분 그럴 텐데 한 열두 시 이후에 전화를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너무 아침부터 하면 힘들어. 새벽 뭐 네다시에 일어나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이제 기다려준 거겠지. 아, 이 사람 이제쯤은 일어났으려나 하고, 아, 좀 늦지막히 전화한 게 한 일곱, 여덟 시쯤일 수도 있어. 어쩔 수 없지. 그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우린 서비스를 판매한 거니까 안 받진 않아요. 받아. 받아서 친절하게 전화 통화해요. 근데 조금 힘들지. 힘든 부분이 있는 거지, 그것 때문에.